안녕하세요. 인천의 천신당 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 다가오는 신축년 새해 52살 경술생 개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이렇게 이제 기도함에 또 신령님 통신을 받을 때도 개개인의 사주가 다 따로 있는데 통합적으로 설명이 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축년에 경술생 개띠들 어떠한 운세인지, 1월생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힘들었던 모든 역경, 그리고 심적으로 마음의 고통이 많으신 분들이 좀 해소가 되는 그런 1월생들의 신축년 운세이고요. 그 다음 음력 2월생, 어찌 보면은 경술생 개띠들이 좀 파란만장한 그런 띠에 해당이 되는데, 그동안에 헤매고 헤매고 힘든 인생이 어찌 보면 신축년에는 안정적인 자리를 찾는다. 2월생들이 좀 그런 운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3월생, 음력으로 3월생 같은 경우에는 재물 상승운이 되는 해로 보시면 됩니다. 개인사가 사주가 있기 때문에 다 맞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통틀어 이렇게 경술생, 개띠, 3월생들은 재물 상승운이 들어와 있다. 이걸로 신축년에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4월생들은 그동안에 계획하고 못했던 거를 신축년에 가서는 조금 자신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좀 뭔가 표출을 해도 좋을 듯 싶고, 나의 갖고 있는 계획을 이제는 준비해 왔던 거를 이제 시작해도 되는 그런 해로 4월생들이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5월생 같은 경우에는 또 한번 답답함이 또 있을 수 있는 운세. 신축년에 가서 5월생들이 고생도 많이 하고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또 역시 신축년에 가서는 또 많이 좀 시련이 있을 걸로 보이는 5월생이고, 그 다음에 경술생 개띠 신축년에 가서 6월생들의 운세, 다 개개인 차가 있겠지만은 6월생 같은 경우에는 그 사업이나 투자나 이런 것들을 또 해도 이득으로 돌아오는 그런 운세로 6월생들이 보이고, 7월생 같은 경우에는 이동수가 보여요. 이동수가 많이 보입니다. 집을 이사를 한다든지 직장을 옮긴다든지 이런 이동수, 이런 게 7월생한테 보이는 운세입니다. 그 다음에 8월생, 그동안에 살아온 나이가 이제 52이 되는데 뭔가가 이루어지는 운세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다렸던, 내가 인생을 살면서 끊임없이 투자하고 노력하고 했던 부분들이 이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그런 8월생들의 운세입니다. 그리고 이제 9월생 같은 경우도 8월생하고 9월생하고는 거의 비슷하게 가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리고 10월생 같은 경우에는 가족 간에 트러블이 생기면서 이별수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보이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음력 11월 경술생 개띠 11월생들 신축년에 가서 많이 답답한 그런 일들이 많이 보이는 운세예요. 11월생들이 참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답답함이 생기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 다음에 12월생 같은 경우 그동안에 살아오면서 편히 살았던, 뭐 어렵게 살았던, 참 끝이 보인다. 상생과 상극 두 가지 딱 모 아니면 도인 그런 운세입니다. 그러니 참고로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경술생 개띠 신축년 2021년도에 음력 생일을 가지고 이렇게 짧게 좀 말씀을 이렇게 드린 부분 잘 보시고 어렵더라도 다 모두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제가 오늘 이렇게 경술생 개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천신당의 보살 감사합니다.